네, 안녕하세요. 문제 오늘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음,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휴대폰이 고장나는 바람에 지금 녹화를 못하고 컴퓨터 화면으로 좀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화면은 깔끔하고 좀 좋은데 제가 이게 필기하는 게 좀 불편해서 어, 이 화면을 보시는 것보다 이제 좀 목소리를 들으시면서 듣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 마우스로 하다 보니까 막 글도 잘 안 써지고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글을 최대한 좀 자제하고 어, 그러고 좀 이 영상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참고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고 에, 동영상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 오늘 문제는 이제 그 자료해석 관련된 문제인데요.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제일 싫어하는 문제예요. 싫어하는 이유는 그 문제가 싫다기보다는 이런 문제가 문제집에 우리가 보는 참고서에 다 들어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문제에 대한 해설이 상당히 좀 마음에 안 듭니다. 뭐 부족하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문제를 봐서 예를 들어서 틀렸어요. 그래서 해설을 보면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잘 풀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음, 올바른 방법으로 더 빨리 풀 수 있을까를 해설을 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는 그냥 항상 이 문제를 보면은 옳은 것을 고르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 그러다 보니까 이 해설에서는 예를 보기가 답이 일 번이라면은 이, 삼, 사, 오 번이 왜 아닌지 그냥 그것만 적어놓은 해설이란 말이에요. 모든 문제집이 다 그래요. 뭐 그거를 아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내가 어, 왜 일 번이지 하고 딱 틀면 아 맞다라고는 느끼지만 거기에 보면은 해설이 모든 숫자를 다 구해놓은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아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맞다 이런 식으로 해설을 해놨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시험을 봐야 되는데 시험 안에서 모든 숫자를 다 구할 수 없잖아요. 지금 일의 자리까지 구하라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인데 거기에서 뭐 계산을 해보니 뭐 만 삼천 뭐 뭐 뭐 뭐 이렇게 라서 답이 아니다. 뭐 답이 맞다. 뭐보다 크다. 뭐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해설을 해놨으면은 저는 그게 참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해설을 봐도 이 문제 우리의 능력을 그 시험을 보는 능력을 키우는 것은 좀 얻기가 어려운 해설집입니다. 그냥 단순히 이 문, 한 문제에 대해서만 자기네들이 정답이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이런 문제는 정말 해설을 봐도 이렇게 나의 능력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게 좀 늘지 않는 그런 해설이에요. 우리가 예전에 명제 아니면은 뭐 조건부 확률 이런 영상을 봤을 때 느끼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조건부 확률을 우리가 틀려서 해설을 보면은 아, 조건부 확률을 이렇게 계산하는구나 라고 하나를 획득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 낚싯대를 하나 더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문제는 이 번은 뭐뭐라서 적다 그러면은 아, 그렇구나, 이게 끝이거든요. 더 이상 얻는 게 없는 좀 안 좋은 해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런 문제를 풀 때가 제일 좀 이렇게 심기가 좀 불편합니다. 이런 문제는 많이 풀어보고 그러고 그냥 익히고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틀렸다고 너무 자책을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방법만 체크하고 아, 이런 문제 유형이 나오겠구나. 나 지금 여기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서 내가 이 천인율이라고 하는 게 뭔진 모르지만 이거를 열심히 구해서 아, 이제 구할 수 있어라고 한들 시험에 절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냥 문제는 틀리셔도, 이런 문제는 그냥 틀리셔도 시험에서 틀리면 안 되겠지만 문제집을 풀면서 아, 틀리면 안 되겠다, 모든 거 다 맞춰야 된다 해설을 보고 그럴 문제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지식은 없거든요. 단순히 요 보기를 보고 아, 빠른 정답을 빨리 골라내는 그런 연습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계속 하듯이 제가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에 설명하는 쪽으로 갈게요. 천인율이 낮은 산업, 근로자 수는 높은 산업, 근로자 수 이렇게 틀렸고, 사 번도 틀렸고, 천인율. 어. 음, 이건 아닌 것 같고, 한, 임원, 임업, 칠, 아, 저는 삼 번, 삼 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요거 화면 좀 지우고 할게요. 일단 정답은 삼 번이고요. 저는 이런 문제를 보면은 보기를 오 번부터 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번 문제도 그렇지만은 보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정보가 단순하다고 해야 되나? 뭐 글도 짧지만은 그리고 정답이 아닐 확률이 좀 많다고 생각을 해요. 아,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서 그냥 저는 버릇적으로 좀 오 번부터 보는 경향이 있는데 좀 남들과 달라 보여서 좀 더 빨리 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그런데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오 번부터 봐서 좀 이득을 본 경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오 번 보기부터 그냥 천천히 설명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업무상 사고재해 천인율이 가장 낮은 산업의 근로자 수는 이라고 했는데, 어, 천인율이 뭔지 모르지만 이 수치가 가장 낮은, 괄호는 모르지만 이게 가장 낮고요. 근로자 수는 천인율 열 배 이상이 되는데 여기서 요거잖아요. 그럼 요거면은 열 배가 안 되죠. 열 배가 안 돼서 요게 아닌데 사 번을 보시면은 근로자가 많을수록 천인율도 높다고 했어요. 근데 당장 요거만 보더라도 근로자 수는 얘가 훨씬 많은데 천인율은 낮잖아요. 그러니까 사 번도 오 번만 반, 오 번만 풀었는데 사 번도 같이 아닌, 좀 제가 보기를 거꾸로 봐서 이득을 본 경우에요. 이 케이스가. 좀 운이 좋은 거죠. 그래서 사 번이 아니고 이제 삼 번을 보려고 하는데 사실 제가 일, 이 번 다 괄호를 계산을 안 했어요. 계산을 안 하고, 그러니까 괄호가 세 개인데 보기가 일, 이, 삼에 다 괄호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계산을 해서 풀었어야 되는데 아, 좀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괄호 계산을 안, 해, 안 하고 그냥 바로 삼 번으로 갔어요. 여기서 괄호 계산하고 있으면은 그 다음 문제 또 놓쳐요. 그냥 일, 이, 삼 중에 세 개 중에 하나 찍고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기타를 일단 문제부터 보면, 보기 보면요. 삼 번 천인율이 평균보다 낮은 산업은 평균이 사 점 팔팔인데 이거보다 낮은 산업이 요거랑, 아, 요거, 요거보다 낮은 게 요거랑 요거랑 괄호가 있어요. 그렇죠? 그냥 괄호가 몇인지는 모르지만 우린 계산할 수 있잖아요. 여기에 넣어가지고. 그래서 이 보기를 보고 바로 어, 삼 번 계산해야지가 아니라 아, 삼 번은 이 괄호만 계산을 하면은 정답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 체크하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번을 보시면은 뭐 어업의 업무상 어업이 요거니까 요거에서 칠십사잖아요. 칠십사가 그러니까 칠십사가 전기, 가스, 수도업 요, 여기는 요 괄호보다 커야 돼요. 이렇게 커야 돼요. 그렇죠? 근데 그냥 단순히 생각을 해서 근로자가 오만 명이 열 배가 차이 나는데 이 사고 나는 게 더 적게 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천인율이 뭔지 모르지만 대충 뭐 이렇게 천, 천 명 중에 여기 보니까 뭐 천 명 중에 한 명 뭐 이런 비율인 것 같은데 얘는 한 명이고 얘는 열두 명인데 더 잘 나긴 하지만 이게 열 배가 좀 안 되고 요걸 하면은 아 이게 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숫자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칠십사보다 무조건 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계산도 안 하고, 아, 틀리면 어쩔 수 없지만 그냥 일단 넘어갔어요. 그러고 보기 일 번을 보면은 보기 일 번도 평균 근로자 수가 뭐 어쩌고저쩌고인데 임업이잖아요. 임업이면은 일곱 명이에요. 요걸 보면은 그냥 대충 하면은 십일, 그리고 여긴 칠십칠이니까 한, 한, 한 사업장당 한 일곱 명씩, 일곱 명씩 근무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도 그럼 일곱 명씩 근무한다고 칠을 대입하면은 얘가 칠천 뭐 칠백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아, 글씨 쓰기 싫어, 힘들어서. 아이고. 칠천칠백보다 얘가 더 큰 거니까 칠천칠백보다 낮아야 되는데 왠지 그냥 칠천칠백보다 널, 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이 느낌이라고 좀 말씀드리기 뭐하지만은 그냥 다른 거에 비교해봐도 좀 그렇고 그래서 계산을 안 하고 그냥 삼 번으로 했는데 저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렇게 됐을 때 가장 계산하기 쉬운 것부터 계산을 하는 거죠. 괄호 어차피 세 개 다 계산을 해야 되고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확률이 가장 높은 거는 삼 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이유는 이건 칠십사 되기가 상당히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넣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가장 계산하기가 쉬운 요거를 하면은 천인율을 요거 보면은 근로자 수가, 근로자 수가 요거죠. 그러면 육, 일, 아, 근로자 수가 있고 육, 일, 뭐 땡땡땡 있고 그 위에 재해자 수가 오, 구, 오, 다시 쓰겠습니다. 육, 일, 땡땡땡, 더 많이 붙는데 육, 일, 땡땡땡, 여기는 오, 구, 죄송해요. 오, 구, 오. 뭐 이거고 곱하기 천이잖아요. 천이면은 그냥 대충 이렇게 계산하면 이건 백분의 일이란 말이죠. 육백이고 요걸 육백이고 육만을 하면은 백분의 일보다 작아요. 백분의 일보다 작고 곱하기 천을 하면은, 어, 십보다 작고, 그럼 십보다 작으니까 이거는 오보다는 무조건 클 것 같아요. 사점팔팔보다 무조건 클 것 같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러면은 이게 평균보다 높네. 그럼 얘는 제외하고 원래 우리 생각했던 영 점 사이랑 일 점 육사 요거만 해서 두 개만 계산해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음, 제 풀이 방법이 이 문제만 좀 어떻게 운 좋게 맞고 그냥 실제로 계산했는데 일, 이 번이 맞을 수도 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문제는 이 문제를 냈을 때, 어, 어차피 괄호 세 개를, 세 개를 다 구할, 구할 수, 그러니까 세 개 다 할 필요도 없고, 세 개 중에 하나를 했는데 그 첫 번째 계산한 게 맞으면 좋고, 아니면 두 번째 계산해서 두 번째 게 맞으면 좋고, 틀려도 삼 번이니까 한 두 개, max 두 개까지만 구하시면 되잖아요. 이 괄호의 숫자가. 그랬을 때 가장 확률이 높은 걸 먼저 찝는 거죠.
그리고 내가 계산하기 쉬운 걸로. 만약에 이 근로자 수를 여기에 넣으려고 하면은 이 분모를 구하는 거고 여기에 백십오가 들어가요. 아, 백오십. 백오십일 분의 x가 되고 곱하기 천을 해서 야, 이렇게 천을 해서 이게 십이 점 팔오가 나야 되니까 그럼 뭐 넘기고 뭐 하면은 좀 x 구하기가 분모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럼 요건 일단 제껴놓자. 제껴놓고 요걸 계산하는데 요게 맞았어. 어, 요게 만약에 보험이 아니라 얘도 사 점 팔팔보다 낮아가지고 여기 들어가. 그럼 삼 번도 아니죠. 그럼 삼, 사, 오가 아니죠. 그럼 일, 이 번 중에서 이제 다시 또 계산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괄호를 하나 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저도 지금 삼 번 계산 안 했는데도 한 이 분 가까이 걸렸거든요. 그럼 지금 요거 계산할 바에는 한 문제 또 놓치시는 거예요. 이 다음 문제를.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어, 제가 뭐 출제자의 마음은 알 수 없지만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지금 풀어봤지만은 여기서 얻으실 수 있는 지식은 없으신 거죠. 천인율이 그렇다, 광업이 제일 뭐 어떻다, 이걸 알아봤자 시험에 도움 안 되고 이런 문제는 보셔도 도움이 안, 됐, 안 되는 이번 강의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를 봤을 때 이제 풀어야 할 것은 이 괄호, 괄호, 괄호 세 개가 있으면은 뭐 보통 괄호가 세 개면 보기 하나하나씩 끼고 보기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겠구나. 괄호 없이도 저희가 보기 두 개는 해결했잖아요. 그냥 요런, 음, 유형으로 나온다. 그리고 이 괄호, 괄호, 괄호 있고 무조건 수식은 밑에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보통 많이 풀어보셨으니까 아시겠는데, 그럼 수식을 통해서 내가 가장 하기 쉬운 것부터 계산을 하고, 보통 하기 쉬운 걸 했을 때 그걸로 인해서 답이 나올 겁니다. 왜냐면은, 아, 왜냐면이라기보다는, 네, 이렇게 했는데 제가 요게 삼 번이 딱 들어맞아서 삼 번으로 정답을 했지만, 만약에 삼 번도 아닌데 라고 했으면은 칠십사 괄호, 그러면은 약간 누가 봐도 칠십사가 더 작을 것 같지 않아요? 여기 칠십사보다 더 작은 수가 나올까요? 그러니까 의심스럽지만은 차라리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은 이걸 고르고 계산하시는 게 나오는 거죠. 인원수는 지금 인원수가 이렇고 한데, 아, 칠십사보다는 작으려나? 하고 계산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괄호가 세 개 있으면 세 개 중에 가장 쉬운 걸 고르시고 그걸로 인해서 답이 나오면 좋고, 아니면 더 가능성, 그 보기에서 가능성이 높은, 아, 정답의 가능성이 걸 높아, 높은 거를 자기가 골라서 풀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저도 진짜 이렇게 했는데 아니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니까 저도 뭐 정답은 아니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이렇게 풀고 있고, 어, 이런 방법을 하시는 것도 저는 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번 문제도 한번 풀어봤고요. 음, 이 문제는 지금 제가 그 홈페이지 제가 만든 사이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ncs 큐앤에이 점 티케이 어, 요 홈페이지로 오시면은 이 문제 다운받아 볼 수 있도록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음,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